네가 있어 좋다, 사랑해서 좋다.
<laughs> 구독, 좋아요 해줄 수 있나? 아! 노명이 뭐야? 우선은 피오라도 짤짤이가 은근 세고 원거리 딜러한테 약한 편이 아니야. 내가 피오라를 약간 뚜벅이 애들이랑 많이 비교를 해서 뭐 레넥톤? 뭐 이런 애들 상대로는 원거리 딜러 베인으로도 많이 패봤고, 뭐 그냥 약간 어중, <coughs> 어중간하게 붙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분들에 비해서, 아니 그런 챔피언들에 비해서 피오라도 약한 편이 아니야. 약간 이렐 정도. 그러니까 이렐이 원거리 딜러 카운터거든. 왜냐면은 한 방이 너무 세다 보니까. 근데 피오라도 잘하는 피오라 만나면은 응수 때문에 공속이 너무 느려져가지고 좀 힘들더라고.
라브리스가 강할지는 몰라도 나 없인 안 되지.
그래서 약간 피오라 무시하면은 개처맞습니다 진짜로. 음, 방관 케틀 하려고 이번 판.
다들 나한테 거는 기대가 크다고.
이 첫 바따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해, Q를. 그게 약간 라인전 이기고 지고가 좀 있거든. 깔끔하게 하나 더 먹을 때까지. 오케이. 이렇게 시작하면은 not bad. 여기에다가 가면은 여기서 아우 까비.
난 여기 이기러 왔어.
딜교 당하면 안 돼요 초반에. 콩콩이가 무난해가지고 드는 거예요. 콩콩이가 평타 짤할 때 콩콩이 들어가고, Q 딜 넣을 때 콩콩이 들어가고, 뭐 수학 같은 거나 한 번씩 그 어 뭐라 그러지?
내 전력은 언제나 성공하지.
수학이나 한 번씩 그 아씨 신발 이름 뭐야, 포식자 들기도 하는데, 오 백 무빙 안 했고요. 백 무빙 안 하는 거 확인. 그러니까 콩콩이가 무난하게 압박하기엔 좋아.
First blood.
이게 은근 라인전 끝나면 수치가 거의 나중에 후반 되면 막 천, 천오백, 뭐 천육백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무 의미 없.
콩콩이가. 콩콩이가 은근 딜을 많이 넣어줘.
온 세상이 지켜보고 있어. 집중하자.
아 뭐야.
난 절대 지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콩콩이도
준비? 라브리스, 측면을 엄호해.
에이 천천히 날리지. 하면 되는데?
내 차례.
갈 것 같더라.
살짝 조금 이큐가 안 나갔네. mana가 없어가지고. 너무 아쉽다. 그래도 나는 이득. 왜냐? 템 개깔끔하게 나왔거든.
내가 친구나 사귀려고 여기 온 줄 알아? 난 내 이름을 떨치러 온 거라고.
얘한테는 이큐 쓰면은 두 개 다 막힌단 말이야. 그래서 이더블유를 쓰면서 어차피 얘가 Q 찌른 다음에 내가 E 쓰면 아마도 거의 웬만해서 W를 쓸 거란 말이야.
내 적수 따윈 없어. 영원히.
이럴 때 어차피 응수 좀 쿨 기니까 좀 패주고요. 아 근데 이거 빡쳐가지고 빡게 물 수도 있거든. 킨드레드가 자기 죽여가지고.
전력을 다하자고.
그거 좀 조심해야 돼.
모범을 보여야지.
빡게 물 수도 있음 이거.
계획대로 될 때가 좋더라.
씨에스 좀 차이 나고요.
비장의 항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삼거리는 여기 모서리 부분 클릭하면은 나갑니다.
정상엔 나름의 질서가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택한 거야.
여기서 고민되는데 자객의 발톱 가면 딜이 살짝 더 세고, 근데 자객을 잘 안 쓰거든. 근데 월식 가면 안정성이 좀 있는데 공격력이 살짝 딸리는 정도? 근데 월식 갈게요. 그 피오라가 라인전이 빡세니까 월식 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교실에서든 전장에서든 내 힘은 절대적이야.
요우무 가고 나 무라마나 가고 나 징수 가고 뭐 세릴다 뭐 애들이 닌탑 많이 들어오면 세릴다 가고 이렇게 가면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존버의 결집이랑 이 절대집중 찍어놨기 때문에 시간 지나면은 에이디가 더 세지거든. 방관 효율도 좋아. 이것 때문에 콩콩이를 찍는 거야.
단 애들은 친구가 아니야.
마순팔도 연운 데미지 올려주고요.
내 밑에 애들이라고.
그래도 피오라는 한 방이 육 렙 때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킨드레드 오면은 바로 즉사거든. 기, 기본적으로 이게 오기만 하면 즉사야. 왜냐? 플래시 없고 피오라가 슬로우만 걸어줘도 난 잡히거든.
내 사전에 패배는 없.
그러기 때문에 적절히 유지해야 돼. 지금 아래 윗바위게 떴잖아. 프타콜도 깠으니까 윗바위게 위치만 확인해주고 윗바위게까지 먹어놔. 이거
라브리스가 항상 지켜줄게.
이런 거 먹어놔야지 내가 갱킹 안 당해. 저거 견제하다가 갱킹 와서 죽을 경우가 있거든. 안전하게 윗바위게 하고 마나 수급하고 올라가서 이십이 초 후에 와드 하나 박아주고
라브리스가 선택한 최고는 바로 나지.
이 라인 유지해주고. 얘 피오라 상대는 덫을 잘 안 깔아요. 왜냐면 덫 Q 덧, 아, Q 덜, 아, 큐더블유 해가지고 스턴 걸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덫도 위험한 상황 아니면은 잘 안 깔아.
라브리스의 힘이라면 결코 지지 않아.
뭐 킨드레드 위쪽 왔지. 올 수밖에 없어 지금. 할 게 없거든. 나는 라인 프리징해서 먹고, 원거리 너무 많이 있으면 하나 정도 지워주고, 그 다음에 라인 땡겨서 깔끔하게 먹고.
빠리빠리 움직이라고.
기본적으로 top이 유리할 때 하는 행동들이에요 이게. 그럼 와드 박을 필요 없죠. 어차피 라인 이렇게 땡겨지는데. 봐봐, 킨드레드 와리 가리 어딜 가야 되나 이러고 있잖아. 그런데 저걸 치면 잠깐만, 저걸 치는데?
땀 흘릴 필요는 없겠는걸?
잠깐만, 저걸 치는 건 좀 예상 못한.
모든 게 계획대로야.
이럴, 어, 이럴 때만 쓰는 거야. Q, Q덧. 그러고 궁 한 대 박아놓고 위로? 어우, 이건 가위바위보 싸움.
라브리스가 강할지는 몰라도
Q 날릴 때는 가위바위보 싸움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 얘 일자 무빙 할 때는 집 갔으면 얘도 텔 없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라인 빨리 푸시하고 집 가면 돼. 난 라인 초기야. 집 갔다 와서 게이드.
다들 나한테 거는
씨에스 차이 두 배. 평타, 평타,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아, 뒤에 누구 온 줄?
다음엔 더 열심히 공부.
이거 밀면은 아마도 얘가 텔포 탈 거거든? 잘 봐. 어디다 탈, 여기 뒤에다 덫 깔고 Q 날리고 평타만 들어가게 하고 궁 받고 난 집 갔다 오는 거야.
집중하자.
깔끔하지?
측면을 엄호해.
제압되었습니다.
와, 그냥 희생시켜버리네 릴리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좀 빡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릴리아 진짜 정글 개새끼야.
영원히.
잘 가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도미노를 졸라 열심히 쌓았는데 정글을 하나, 정글이 약간 애기가 와가지고 무너뜨리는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것도 애기가 그냥 애기가 아예 멋모르는 애기가 아니라 약간 중딩들 있지. 초중딩들이 와가지고 일부러 엿먹어라 이러면서 무너뜨리는 거랑 다를 게 없어. 지금 한 행동은.
난 계획적일 때가 좋더라.
릴리아가 한 행동은. 형 도미노 열심히 쌓았네? 내가 무너뜨려야지 하고 무너뜨린 행동이야 지금 딱. 바위게까지 먹어주고.
정확도 백 점. 내 계획 완벽해.
그래 너 먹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단 애들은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일 학년 때 이미 최고였지. 이 학년이라
이렇게 해도 될 수 없는 구도인데 원래. 그냥 궁 써주지. 이거 궁 썼으면 내가 피하면 되거든. 어차피 응수 쓰는 거 보고. 뭐 아쉬워요.
내가 훨씬 낫네. 라브리스가 선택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다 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긴장해. 결과가 뒤따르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 팀들아 제발. 오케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우리 우프타경님 어서오세요.
내 적수 따위는 영원히
왜 이렇게 쫄아있어 애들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 계획 완벽해.
나이스. 대신 맞아주다 가버리게.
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장의 항해.
개깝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또 만점 받았네. 한 애들은 친구가 아니야. 그냥 내 밑에 애들.
전장을
아, 진짜 그냥 걸어와서 때려줘, 때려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이제 애니가 나만 본다. 존나 답답하다는 말을 내가 하고 싶어. 릴리아야, 내가 하고 싶다. 내가 하고 싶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애니 어디 있어, 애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바론 가자.
하겠네?
바론 가면 끝나는 건데 뭘. 이거 놔줘. 우르프 또 내가 우르프 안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총탁님 맨날 우르프만 합니까? 어휴 이러면서 또 이런 댓글도 존나게 많이 달리고. 아, 우르프 진짜 일 년에 뭐 두 번 나올까 말까 한 거 일주일 올렸다고 뭐라 뭐라 사람들이.
두 번째 계획 넘어가고.
세릴다 가려고. 이제 세릴다 마지막 템 가잖아 지금. 얘네가 방템 올릴 때까지 기다린 거야. 세릴다 템 타이밍. 원래 삼 코어에도 올릴 때 있어. 무라마나 다음에 징수 전에.
내 계획도 완벽해.
룰루 올 수도 있거든.
아기스의 힘이라면 결코 지지 않아. 는 잠재는
학살 중입니다.
나미는 갔고요.
적을
어?
제압되었습니다.
와, 킨드레드도 엄청 센데?
더블 킬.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요.
학살 중.
나이스.
더블 킬.
이런 게임 끝.
남은
야, 근데 이거 이 정도면은 진짜 거의 뭐 한 내가 한 이 점 오 인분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판 중에 한 명이야. 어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물건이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관은 들어야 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근데 후반, 그 후반에는 애들도 한타 잘했어. 그래도. 크... 도파적인 딜량 보소. 오, 이명해. 어, 이 친구도 그래도 매너 있는 친구들이구만.